여러분, 혹시 자주포계의 람보르기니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바로 대한민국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개발한 케이 나인 자주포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케이 나인이 호주로 건너가면서 그냥 이름만 바꾼 게 아니라 호주 지형에 맞게 아주 독하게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그 이름이 바로 에이에스 나인 헌츠맨입니다. 호주 빅토리아주의 푸카푸냐 훈련장에서는 역사적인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거대한 덩치의 에이에스 나인 헌츠맨이 육중한 몸을 이끌고 나타나더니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하늘을 향해 발사했습니다. 호주 본토에서 대한민국 기술로 만든 자주포가 실사격을 진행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포탄이 발사되는 순간 지면이 흔들리고 엄청난 폭음이 훈련장을 가득 메웠는데 그 광경을 지켜보던 호주 장병들이 입을 다물지 못했다는 후문입니다. 사실 호주는 그동안 자주포 전력이 매우 취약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믿고 선택한 에이에스 나인 헌츠맨이 실전에 투입되기 직전 단계에 오자 호주군 수뇌부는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제이슨 블레인 육군 소장은 이번 훈련 직후 인터뷰에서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그는 에이에스 나인 헌츠맨이 기동성과 방호력이 정말 뛰어난 강력한 무기라며 우리 장병들이 임무를 완수하고 가족에게 안전하게 귀환할 가능성을 획기적으로 높여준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하면 단순히 포를 잘 쏘는 것을 넘어 장병들의 생명을 지키는 철갑 성벽과 같다는 뜻입니다. 특히 블레인 소장은 헌츠맨의 치고 빠지기 능력에 주목했습니다. 마지막 포탄이 포신을 떠나는 그 찰나의 순간에 에이에스 나인 헌츠맨은 이미 신속하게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적이 대응 사격을 하려고 해도 이미 그곳에는 아무도 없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장병들은 두꺼운 장갑차 뒤에서 안전하게 보호받으며 전장을 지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이 만든 세계 최강의 생존 전술입니다. 앞으로도 이런 흥미진진한 방산 기술 소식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단순한 수출을 넘어선 협력의 깊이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호주는 에이에스 나인 헌츠맨 삼십 대와 탄약 운반차인 에이에스 텐 십오 대를 도입하는 대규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무기들이 대한민국에서 배를 타고 건너가는 것이 아니라 호주 현지에서 직접 생산된다는 점입니다. 지난해 팔월 호주 빅토리아주 질롱시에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호주 공장인 에이치에이스가 완공되었습니다. 대한민국 방산기업이 해외에 세운 첫 번째 생산기지입니다. 여기서 생산된 자주포들이 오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호주 육군에 차례대로 납품될 예정입니다. 이는 호주 입장에서는 자국 내 일자리를 창출하고 국방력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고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오세아니아 지역의 방산 거점을 확보하는 윈윈 전략인 셈입니다.
호주군은 이번 훈련을 통해 에이에스 나인 헌츠맨의 정밀도와 파괴력을 완벽하게 검증했습니다. 단순히 멀리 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정확하게 적의 심장을 꿰뚫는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함께 도입되는 에이에스 텐 탄약 운반차와의 콤비네이션도 환상적입니다. 포탄이 떨어지면 전장 한복판에서도 자동으로 포탄을 보급받아 쉴 새 없이 포격을 퍼붓는 시스템. 이것이야말로 현대전의 승패를 가르는 핵심 요소입니다. 에이에스 나인 헌츠맨의 이번 실사격 성공은 대한민국 무기체계가 전 세계 어느 지형, 어느 환경에서도 완벽하게 작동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한 사례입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모든 물량이 인도되면 호주 육군의 화력은 이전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기술진의 땀과 열정이 녹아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